안녕하세요. 네, 이공이사 이공이오 대입을 위한 학교 수업 진행을 맡은 목동고등학교 교사 박성현입니다.
네, 오산고 교사 박정준입니다.
아마 선생님들께서 어, 대입도 대입이지만 학교 수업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을 걸로 압니다. 오늘 저희가 학교 수업을 좀 더 입시와 연계했을 때 어떻게 계획하고 진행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어, 다섯 가지 질문을 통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정준 선생님.
네.
네, 요즘 교수평기란 말이 상당히 좀 이렇게 널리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이 교수평기 일체화라는 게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사실 교수평기 일체화라는 용어가 많이 쓰이고 실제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대두되면서 교수평기 일체화라는 말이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어, 기본적으로는 어, 교수평기 일체화라는 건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해서 또 수업을 진행하고 또 평가가 교육과정과 수업과 일관성 있게 실시되면서 그를 통해서 성장한 학생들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것을 어, 교수평기 일체화라고 하고 있고, 이런 기록들이 어, 기록의 관점에서만이 아니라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수업을 디자인하는 측면까지를 같이 고려하면서 기록이 이루어졌을 때 학생의 성장 기록을 조금 더 잘 보여줄 수 있다는 면에서 최근에는 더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구체적으로는 교육과정 재구성을 성취기준 중심으로 하고 그것이 이제 학생이 참여 중심 수업으로 이어지고 어, 학생의 성장이 기록되고 과정 중심 평가가 수업의 과-, 과정과 같이 연동되면서 계속 피드백이 일어나는 형태가 교수평기 일체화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이 과정들이 피드백과 성찰을 통해서 계속 이어지면서 교사 입장에서도 계속 좋은 수업과 평가가 디자인되고 학생 입장에서도 본인이 좀 더 많이 참여하는 수업, 본인의 역량을, 어, 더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수업과 평가가 진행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교수평기의 개념이었군요. 네, 그러면 어, 이런 개념을 기본으로 해서 어, 수업을 이제 디자인해야 할 텐데, 아, 수업을 디자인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고려할 점이 어떤 것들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요즘에는 이제 수업을 디자인한다는 용어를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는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과 모르는 지식을 탐구하는 방법을, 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달해 주는 것이 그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지적 호기심이라든가 창의성, 또 자기주도성, 열정, 깊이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수업에 녹아나야 하는데, 기존의 교사 중심의 강의식 수업에서는 사실 이런 모습들을 잘 키워주기가 어려운 게 좀 사실이었고, 그래서 교과 수업이 당연히 지식 자체도 가르치는 거지만 동시에 지식을 탐구하는 과정을 함께 가르치는 것을 좀 고려해서 수업을 디자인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아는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때에는 어, 교과 수업을 중심으로 해서 어, 자율동아리라든, 아, 동아리라던가 독서활동, 또 진로활동 뭐 이런 것들이 교내의 다양한 활동에서 연계되면서 이어져 가는 것들을 좀 고려한 디자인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예전에는 저희가 사실 비교과 활동이라는 말을 많이 썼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교과에 기반한 활동들이 교과 외에서도 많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에서 교-, 어, 교과 기반 교과의 활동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교과 수업을 통해서 배운 지식들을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애초에 수업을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좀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모르는 지식을 탐구하는 방법이라고 할 때에는 주로 사실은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탐구를 진행할 때 이런 것들이 많이 언급이 되는데요.
음.
본인이 만약에 어떤 진로 분야라던가 관심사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독서를 하면서 본인이 궁금해했던 여러 가지 지식들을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해 나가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사실은 이것을 그냥 아무런 지도 없이 학생들에게 맡겨놨을 때 아이들이 스스로 모르는 지식을 알아서 탐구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업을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혼자, 어, 끙끙 앓지 않도록 본인의 진로나 관심사에 맞는 지식을 어떻게 탐구해 나갈지에 대한 방법을 함께 알려주는 형태로 수업이 디자인되어야, 어, 좋은 수업을, 어, 기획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이 두 가지, 아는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 또 모르는 지식을 탐구하는 방법이 어, 교과 수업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그것이 교과 외의 다양한 활동으로 이어지면 교과 활동과 창체 활동이 유기적으로 연계가 될 거고 상호 보완되고 심화되는 활동이 일어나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학교생활기록부의 어떤 스토리가 보인다, 이런 얘기를 또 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고, 그 시작점이 사실은 교과이기 때문에 기획 단계에서 이런 연계 부분을 충분히 고려하고 수업을 디자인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아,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핵심 성취 기준에 대한 고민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교육과정을 개선하고 그럴 때 어떤 점을 좀 주안점을 두고 또 어떤 효과를 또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설명도 좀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교육과정 측면에서는 교육과정을 재구성한다라고 하지만 실제 사실 교사들 입장에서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거의 다 가르치려고 하지 성취 기준을 과감하게 생략하거나 압축하는 경우는 좀 바-, 많이 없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사실은, 어, 교육과정 재구성을 한다라는 취지에서는 저는 중략과 생략, 압축이 많아야 된다라고 사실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활동 중심으로 수업을 하기도 어려운 측면들이 많기 때문에 과감하게, 어, 교육과정을 재구성하는 작업이 활성화돼야 된다는 게 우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 교과서 역시도 사실은 교과서를 집필하는 과정에서, 어, 교사들이 어떤 활동들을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어찌 보면 예전에 비해서 정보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측면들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교육과정 재구성을 하면서 동시에 교과서도 핵심 내용 중심으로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하도록 그런 내용들을 함께 고려해야 될 거고요. 또 수업을 할 때는 어, 강의 위주의 수업에서 탈피해서 수업 방식을 다양화해야 한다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에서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오해하시면 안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강의 위주 수업이 뭐 반드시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또 교과의 특징도 있고 아이들의 창의성을 보이려고 한다면 기본적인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강의 위주의 수업을 탈피한다고 하는 것이 강의 위주의 수업이 무조건 나쁘기 때문만이 아니다.
네. 음, 네. 네.
다만 그런 개념을 설명한 이후에는 학생들이 그것들을 스스로 더 깊이 있게 알아갈 수 있도록 알려주는 다양한 수업 방식을 함께 사용해야 될 것이다. 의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가 측면도 교수학습 과정을 점검하고 교수학습 결과의 질을 관리한다는 측면에서, 어, 개선을, 어, 주안점을 두고 해야 됩니다.
음,
이랬을 때라면 교과교육의 경제성이 제고되어서 교수학습 활동의 효율성, 효율성이 증대되고 그 교수학습의 효과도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실제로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을 만약에 구안을 한다면 어떤 것들을 고려한 설계가 필요할까요?
아, 선생님들께서 이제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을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알고 계신데요. 근데 대부분 선생님들이 어, 우리들이 해야 될 어떤 비율, 어, 평가 계획 위주로 너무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해당 교과 수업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성취 목표에 도달해야 되는지를 먼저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어떤 성취 기준을 뭐랄까 도달하는 게 맞을 것인가를 가지고서 아, 수업을 이제 구조화하는 거죠. 근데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려면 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뭐 강의식 수업도 일부 아, 포함이 돼야겠지만 결국 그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얼마나 중심적으로 활동할 수 있겠는지 그런 관점에서 아, 성취 기준을 고민하시는 게 일단 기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전에 우리가 예전에 수업을 이렇게 했잖아요. 아, 결과 중심 수업을 했잖아요. 수업을 쭉 한 다음에 한 번에 몰아서 시험 한번 보고, 아, 그걸 결과해가지고 뭐 일 등급이다, 이 등급이다 이렇게 성적 매겼었는데, 아, 지금 이제 학생을 수업에 참여시키려면 결국은 과정을 어떻게 학생들과 함께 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회적인 수업, 어, 과제 제시형 수업이 아니라, 아, 이 수업을 뭐 몇 삼 차시, 뭐 혹은 사 차시, 혹은 오 차시 이렇게 한 학기 중에서 일정한 기간을, 어, 길게 잡고서 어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학생들과 같이 수행평을 끌고 간다면 그 과정 속에 당연히 학생들이 그 수업을, 아, 열심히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관점에서의 수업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거고요. 뭐 같은 맥락의 이야기인데요. 결국은 이제 학생들이 그런 수업에 참여할 때 스스로 어떤, 아, 토론의 주제도 만들어 보고 활동 영역도 고민해보고 또 본인들의 어떤 진로와 관련된 것들도 한번 또 찾아보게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학생들의 고민이 선생님들이 계획하신 그 수업 속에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물들을, 어, 각종 뭐 다양한 형태의, 아, 보고서 양식도 만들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 학생들을 지켜보면서 중간중간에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를, 아, 이렇게 뭐랄까 살펴주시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학생들의 활동 중심 수업은 더 원만하게 이루어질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이 수업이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아, 잘 되고 더 앞으로 발전시키면 좋겠다라는 고민하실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의 수업으로 끝나지 않고 좀 더 지속적으로 우리 수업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을 고민하고, 그 고민의 결과물들을 학생들의 어떤 심화탐구한 결, 그 자료와 함께 연관지어 보면은, 어, 자연스럽게 아이디어도 제공이 되면서 축적이 되고 우리 학생들은 수업에 더 잘 참여할 수 있는 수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이전에는 저희가 활동의 확장을 위한 아이디어 제공까지는 디자인할 때 많이 신경을 안 썼던 게 사실인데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러면 평가 계획은 과정 중심 수업을 한 이후에 어떤 식으로 수립을 하는 것이 좋을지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네. 아, 솔직히 그동안에 선생님들께서는 내 평가 계획을 세우실 때, 야, 수행평가가 몇 프로냐, 음, 뭐 서답 서술형이 몇 프로냐, 이런 어떤 비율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뭐랄까 적정한 어, 난이도의 어떤 시험을 평가를 아, 진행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말씀드린 과정 중심 평가는 어, 일회적인 평가가 아니고 결과에 대한 평가가 아니고 수업 시간 중에 학생들이 하고 있는 형태를 다 우리가 관찰하고 그 관찰의 결과물을 어, 뭐랄까 수업의 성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학기 초에 어, 선생님들께서 주변에 이제 같은 동교과 선생님들과 함께 어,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어떤 과정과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 평가를 할 것인지를 같이 계획을 하시고, 그리고 아, 평가가 그때그때 이루어지고 우리가 수시로 선생님들과 만나서 이제 수업을 점검하니까 어떤 부분이 잘 됐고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하다는 식의 어떤 서로 간의 어떤 피드백을 주고받으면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참여하는 활동 수업과 아, 과정 중심의 수업은 활성화될 수 있을 거고, 그것을 우리 선생님께서 잘 관찰하고 기록하셨다가 아, 이제 교과 세특이라든지 이런 기재하는 시기에 활용하신다면 어, 결과물도 좀 더 풍성하게 잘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 아, 수업 중에 이루어지는 평가, 그리고 그 평가가 일회적인 게 아니고 그 수업을 통해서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어떤 성취 기준에 기반한 평가. 그리고 성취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뭐랄까 프로세스 속에서 어, 과정을 우리가 이렇게 지켜보면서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이 평가라고 하는 것이 뭐 지필이 아닌 다양한 형태의 뭐 발표도 있겠고요, 뭐 글쓰기도 있겠고요, 뭐 계산 풀이 여러 가지가 이제 있겠잖아요, 그죠? 아, 그런 어떤 다양한 방식의 어, 방법을 활용해 본다면 어, 과정 중심의 평가가 좀 더 어, 잘 이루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 평가를 통해서 우리 학습자, 학생들이 어, 어떻게 이 수업을 잘 따라왔는가를 우리가 결과를 잘 피드백하고, 그리고 이 수업 속에 담겨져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총 아울러서 애초에 선생님들이 계획하신 것들이 잘 이루어졌는지를 아, 결과와 과정과 기록물을 연계해서 우리가 종합적인 평가를 한다 보면은 예, 과정 중심의 아, 평가가 아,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아, 드려봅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점수를 부여하기 위한 평가가 아니라 어, 교수학습 목표를 달성하고 실제로 그것이 학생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어, 그 과정을 평가 계획에 잘 반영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솔직히 아, 강의식 수업에 좀 익숙한 것이 맞죠. 그죠? 근데 에, 강의식 교수자의 입장에서의 고- 수업을 고민하다 보면은 우리 학생들의 수업 참여나 아, 과정의 어떤 활성화가 이루어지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해당 수업을 통해서 아, 도달하고자 하는 어떤 성취 기준에 어떤 방법을 쓰면 아이들이 잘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시다 보면 아, 자연스럽게 우리 수업은 아, 좀 더 의도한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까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들으면서 한 가지 좀 궁금했던 점이 있었는데, 최근에 그 교과 수업을 이제 성취 기준에 따라 재구, 재구조화해서 이제 수업을 구성하게 되면 실제로 기록 자체도 어, 그런 성취 기준이나 이런 것들을 달성했는지 여부, 그 교과의 특성이 반영된 이제 세특을 쓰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교사들이 실질적으로 고민을 많이 하는 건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는 또 대학 입시와도 관련이 많이 돼 있으니까 아이들의 이런 교과 성격과 상관없이 진로에 관한 서술을 조금 더 해줘야 학생들한테 유리한지, 아니면 내 교과에서 발휘해야 되는 역량을 충분히 보여야 되는지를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네. 음.
대학에서의 평가에 있어서 저런 핵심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한 수업의 기록이 충분히 의미가 있을까요?
음. 어, 일단 선생님들께서는 아, 각 여러 교과 속에 그 학생의 관심사인 진로가 많이 담기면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사고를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그 나쁜 건 아니죠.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수업을 통해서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어떤 성취 기준이라는 것이 있는데 성취 기준에 도달하는 것이 중요하죠. 근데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는 과정이 우리가 학생들이 참여한 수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어, 진로를 연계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일단 그 수업이 본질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어떤 목표, 과거에 우리 학습 목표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요즘은 이제 성취 기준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성취 기준에 도달하게끔 우리 수업을 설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학생들의 어떤 진로 역량도 아, 발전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으로 아, 답을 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다섯 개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어떻게 설계하시고 디자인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